이곳은 제 놀이터인 텃밭입니다. 원래는 잡목이 우거진 임야였습니다. 물론 지목은 전이었고요. 전 주인이 약 20년 이상 방치를 해서 했던 땅인데 제가 구입을 해서 잡목을 베어내고 밭으로 개간을 했습니다. 평수는 약 500평 정도 됩니다. 주로 심는 건 참깨, 그 다음에 고추, 그 다음에 제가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상추, 가지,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 지금 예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참깨입니다. 한 200평 <laughs> 심었는데 혼자 하기가 참 벅찹니다. 옆지기가 조금씩 도와줍니다만은 조금 힘듭니다만은 그럭저럭 견딜만 합니다. 여기는 고추밭입니다. 약 한 600주 정도 되고요. 올해 5월 2일 날 심었는데 처음에 냉해를 좀 입어 가지고 5월 8, 9일 날 영하까지 기온이 내려가서 냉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잘 다시 활력을 찾아서 지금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이 고추는 지금 5월 2일 날 정식을 했는데 5월 8일인가 9일 날 이곳 화순이 영하까지 내려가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두덕 전체가 냉해를 입어서 고사 직전까지 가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뽑아내기는 조금 아깝고 해서 그 사이에다가 한 나무씩을 전부 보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원래는 한 나무당 45cm 간격으로 처음에 심었는데 그 사이에다 한 나무씩을 더 보식을 해가지고 결국은 지금 한 나무당 간격이 약 22cm 정도 됩니다.
다행히 그 냉해를 입었던 고추들이 정성을 들였더니 다시 전부 한두 나무 빼고 전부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두둑이 원래는 약 65주 정도 심은 두둑인데, 이 두둑에서 보통 고추가 3주에서 3주, 3주 내지 3.5주당 한 근, 600g당 한 근씩 정도 생산을 했습니다. 여하튼 3주당 한 근 정도 생산되면 우리 <laughs> 아마추어들은 잘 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좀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나누고 싶은 것은 이렇게 텃밭 농사를 지면서 고추를 이렇게 밀식을 했을 때 과연 잘 클 수 있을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많은 경험 있으신 분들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너무 뽑기가 아까워서 그냥 그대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분지도 약 7분지 내지 8분지까지 올라와 있고요. 너무 웃자라는 것 같아서 지난 6월 25일경에 칼슘, 인산, 붕산을 같이 혼합해서 뿌려줬더니 약간 지금 절간 마디가 짧아지면서 성장이 조금 억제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올해는 이거 잘 이렇게 밀식 상태에서도 고추가 얼마나 열리는지, 이 두둑에서 평년 20근 내에 약 17근에서 20근 정도 생산을 했었는데 올해는 얼마나 생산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성공을 하면 우리 텃밭 농사꾼들에게 같이 정보도 교환하고 그 성장 상태를 결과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Y자 형태로 해서 내놓은 거고요. 올해는 이 헛골에 잡초가 너무 많이 나서 매트를 구입을 해서 깔았습니다. 그랬더니 작업량이 헐 지금 줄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들도 이 매트를 구입해서 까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건 <laughs> 거름자리입니다. 이거 제가 잡초를 베어서 여기다 전부 모아서 지금 2년 정도 지금 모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내년에는 이걸 고추 밭에 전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참깨를 지금 했는데 이게 참깨가 그래도 고추보다는 손이 좀 덜 갑니다. 이게 뭐 병을 일일이 다 완벽하게 지으려 그러면 너무 힘들어서 못하고 그냥 일부는 그냥 무시하고 하늘에 맡기고 기본적인 병충해만 방제하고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텃밭 농사를 가꾸시는 우리 여러분들 혹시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시고 같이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